네, 안녕하세요. 에이비식스의 웅입니다.
우후.
안녕.
보통 그 무슨 얘기를 해요? 저도 품에 좀 얘기하는 것들이 좀 있는데 보통 품에 무슨 얘기들을 하시나요?
어, 저는 좀 제 썰 같은 걸 많이 푸는 것 같아요.
음.
제가
어.
음, 음, 음흠.
요번에 추석에 그 이제 제, 제사를 지내잖아요.
어.
차례를 딱 지내고 제사밥을 이제 먹, 밥 먹는데 목에 조기가시가 걸린 거예요.
네네네. 네.
목에
어.
어.
조기가시가 걸려가지고 이걸 응급실 가서 뺐어요.
예.
어.
예.
그래, 그래가지고 이제 이것도 말할 수 있고 좀 재밌게 얘기할 수
어.
하나 이야기가 된 거죠.
있잖아요. 예, 너무 재, 너무 좋은, 좋은 거예요. 또 응급실 가는데 막 조기가시 때문에 가 너무 재밌어.
어.
아, 품에
아니, 병원 가서 이거 빼는 와중에 아,
예, 그래, 해야지.
내 목에 가시가
에피소드.
예, 예.
꼈어요.
그래가지고 아, 이건 이거 완전 품에감이다. 이렇게 해가지고
어.
야, 그렇죠, 그렇죠.
품에 이렇게 또 막 얘기하고
품의감이다.
어, 어, 어.
그러는 편이에요, 저는.
이거는 인정을 해줘야 된다. 그 와중에 그 품의 생각을 할 정도면 좀 대단한
그러니까. 어. 대단한 거죠,
예.
거죠.
정말.
진심인 거죠.
팬분들, 예.
어.
재밌더라고.
얘기를 많이 하죠.
우리 웅 씨는 조기 가시 사진을 또 세 장을 또 올려줬다고.
예. 네.
그러니까
형이?
아니, 목에 뺀 조기 가시 사진 세 장을.
네.
진짜,
너무 너무 기념이어가지고 칠만 팔천 원 주고 뺐거든요.
진짜 징하다. 어, 진짜
<laughs>
가시 그러면 진짜 가...
징하다, 징해. 아유.
칠만 팔천 원 주고 조기 가시.
네, 그 가, 가시가 칠만 팔천 원짜리인 거예요. 그러면 그래서
어.
응급실간 비싸지, 그치.
예, 사진 찍어가지고 예.
그 정도면 조기보다 비싼 거 아니에요?
아니, 육육이 님이 아이돌 가시 처음 봤어. 이렇게 지금.
<laughs>
<laughs>
예.
그리고 나서 우리 가시 뺀 후에 우리 응급실을 추천곡으로 또 이야기를
예. 예. 야.
아,
했다고. 아, 이게 다 이어지는 거군요.
네, 노래 추천을 뭐 버즈 선배님의 가시 이런 것도 <laughs>
이렇게. 어.
오,
그리고 응급실 추천드리고 이지 선배님의 뭐
어.
아, 정말 재밌네요.
이런 이런 식으로
어,
재밌네요.
재밌게 네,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팬분들이 재밌어 하실 것 같아요, 너무.
어.
예. 어.
그리고 우리, 우리 소통왕 이 위.
아까 팬들이 내 개그에 웃으면 잠들기 전까지 생각하며 뿌듯해한다.
어.
어, 요거 좀 굉장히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어떤 뭐 에피소드가 있었을까요? 어, 우리 전웅 씨는요?
저요?
예. 예.
저는 그냥 그 아, 아까도 말씀드렸던 가시 뭐 그런 거 있잖아요.
아, 가시, 가시, 가시.
어.
이제 그런 것도 많이 웃기다고 그러주시면 아, 이게 뿌듯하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
사실 그거는 이제 살, 살, 살신성인이니까.
조심해야 되는 건데 이거를 뿌듯하게. 예.
<laughs>
아, 정말 그 팬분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.
네.
그러니까요.
네네네네.
뭐 지-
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.